안녕하세요. 저는 롯데리아 글로벌원정대 5기 오이김의 오준석입니다. 그 다섯 번째 물물 교환하기 위해서 한 분을 모셨는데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짤막하게 자기.
저는 인천에서 온 21살 김소민이라고 합니다.
아, 소민씨. 저희가 이번에 네 번째로 물물교환 들어온 아이템이 전자사전이에요. 소민씨는 어떤
저는 전기밥솥을 기부하려고 하고 있어요.
전기밥솥? 좀
에게는 밥 먹을 때 필요한 <laughs> 아, 왜 그래?
되게 귀엽게 생긴 전기밥솥이네요.
네, 자취생들에게는 밥 먹을 때 필요한 must have 아이템이라고 할 수
아, 어떤 계기로 그러면은,
있어요. 제가 원래는 자취를 했었는데 이번 학기에는 기숙사에 들어가게 됐거든요.
예. 네.
기숙사 안에서는 취사가 안 되더라고요.
아, 네.
그래서 이걸 방 안에만 썩혀두고 있다가 이런 좋은 기회가 생겨서 기부하게 됐어요.
네네.
네, 또 제가 다음 학기에 교환학생을 준비 중이거든요.
네. 아, 네네.
네, 그때 해외에서 영어 공부를 할 때 전자사전도 되게 유용하게 쓰일 것 같아요.
교환,
그래서 서로에게 되게 윈윈인 것 같아요.
아, 이번 물물 교환이요?
네, 그래서 다음에 또 있으면 참여하고 싶습니다.
야, 아, 또 되게 얼굴도 이쁘셔서 그런지 마음씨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말도 참 이쁘게 해요, 그죠?
네.
그런 것 같아요. 또 롯데리아 글로벌원정대 오이김의 다섯 번째 물물 교환 미션 완료했습니다. 다시 한번 저희에게 이번 전기밥솥 기부해주신 김소민 양에게 박수를 보내면서 마무리 지을게요.